찬송가 백육십일 장입니다. 백육십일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승 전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화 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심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통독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구약 백이십육 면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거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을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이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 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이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 말씀처럼 언제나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해 주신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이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제 이 말씀을 저녁에 집에 가서 묵상하면서 들었던 찬양이 있는데요. 그 가사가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간단한 가사이긴 한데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간단한 가사인데 저의 가슴에 많이 새겨지더라고요. 송축하다. 이 말의 국어사전 의미를 그대로 본다면요, 기쁜 일을 기리고 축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삶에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으로 인해 기쁨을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사장 위임에 관한 말씀인데요. 제사장이라고 해서 지금 이 시대의 목사님들에 관한 이야기에만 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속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요, 택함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요. 주님께 선택받은 여러분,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여러분, 그럼 여러분이 주님 앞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배를 위하여 준비하며 예배자로 세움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께 예배하는 삶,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예배의 자리에 그냥 나오면 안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받은 우리들은 주님을 예배할 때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오늘 말씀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거제물. 주님께 드리는 예물 중 거제물. 이 거제물은요, 히브리어로 트루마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의 원래 뜻은요, 하나님 앞에 위로 높이 올려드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물을 드릴 때요, 주님 앞에 높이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 주님 앞에 높이 올려드리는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높이 올려드리는 예물, 이 예물에는요, 다른 예물과 다르게 내린다라는 의미가 없습니다. 쉽게 말해 오늘 성경에 기록된 거제물, 이 거제물은요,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 올리기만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는요, 여러분의 모든 삶을, 모든 기도의 소리를, 모든 찬양의 소리를, 여러분의 모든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지, 내가 한 행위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무언가를 주실 것을 바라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기도했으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제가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했으니까 우리 주님이 축복해 주세요. 이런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께 아무런 대가 없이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거제물. 우리 주님께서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들에게 받을 예배입니다. 그렇습니다. 선택받은 제사장으로서 주님께 예배 드릴 때에는요, 주님의 이름을 기쁨으로 송축하는 예배, 무엇으로 대가를 원하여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그저 주님으로 인해 기쁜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언제까지요? 영원히요. 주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우리의 온 마음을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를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예배자가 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 오늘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아멘. 숫양을 잡고 나서 그 피로 어디를 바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귓불, 오른쪽 귓불에 바른다라는 의미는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자로 세움받기 위해서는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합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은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의 귀를 기울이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엄지를 바르는 것, 그것은 너가 만지는 것이 성물이 되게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너의 손으로 만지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거룩해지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너의 손을 통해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은요, 죄악을 범하는 손이 아니라 이 손을 통해 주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삶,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 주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발가락에 바르는 것, 그것은요, 너희가 걸어가는 곳이 성소가 되게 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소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지요. 한마디로 너가 걸어가는 곳에는 언제나 주님이 거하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의의 길을 걷는, 주님의 길을 걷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발걸음을 통해서 주님의 성소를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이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을 볼 수 있지요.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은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또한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무슨 말입니까? 그의 손으로 제단을 쌓았다는 것. 그가 만지는 곳은 주님의 제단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또한 창세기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멘. 그의 발로 걷는 곳이 언약의 땅, 주님과 함께하는 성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으며 그의 손으로 주의 제단을 쌓았고 그가 걸어가는 곳은 성소가 되었죠. 그런 그의 삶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아멘. 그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항상 함께하면서 언약을 세워주셨고 그를 통해 그 언약을 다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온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언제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의 제단이 이루어지고 걸어가는 곳이 언약의 땅이 되어서 주님과 만나는 곳이 되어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 주님과 더불어 주님의 언약을 이루며 주님의 믿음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던 아브라함처럼 여러분도 그런 축복을 누리며 주님의 믿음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님의 제단을 쌓고 걸어가는 곳이 언약의 땅이 되어 주님과 만나는 곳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시대에 주님의 제사장을 세울 때 그들의 그 온 마음을 원함으로 주님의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던 것처럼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받은 우리들 역시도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언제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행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주님의 제단이 이루어지고 걸어가는 곳이 언약의 땅이 되어서 주님과 만나는 곳이 되어지는 삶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우리 성도님들의 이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심으로 인하여서 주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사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거듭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 역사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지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제물이 되는 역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발걸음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주일 이 아침 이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서 언제나 기쁨의 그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선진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온전히 보였던 그 마음처럼 우리도 온전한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제단이 이루어지는 삶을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걸어가는 곳이 언약의 땅이 되어 언제나 주님이 거하는 믿음의 역사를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홀로 받아주시옵고, 주님의 살아계심이 날마다 증거됨으로 인하여서 이 나라의 이 땅에 다시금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게 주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부활하심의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함으로 인하여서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